존경하는 삼십오만 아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시 복지문화국장 서문입니다. 오랜 기간 지속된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시정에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고 계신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일상으로의 회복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코로나의 재확산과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발생으로 일상 복귀가 늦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철저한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드리며 우리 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의 문화예술 분야 핵심 사업인 문예회관 건립 추진 사업과 관련해 시민들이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의 염원인 아산문예회관 건립을 당초 계획했던 임대형 민간투자 사업인 디티엘에서 시의 자체 재원을 투입하는 재정투자 사업으로 방식을 변경해 더 빠르게, 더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시설 규모는 다소 줄었지만 재정투자 사업의 장점을 살려 사업 시기는 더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서 완공 시기를 앞당기겠습니다. 우리 시가 이 년 전 문예회관 건립을 임대형 민간투자 사업으로 결정했던 가장 큰 이유는 천이백억 원 규모의 재정 부담이었습니다. 당시 여러 차례 전문가와 자, 전문가의 자문과 정책 토론회, 주민 공청회를 거쳐 수립한 기본 계획은 대공연장, 중소공연장, 전시장 등을 갖춘 복합시설로 약 천이백억 원이라는 막대한 재정이 필요했습니다. 산업단지 조성과 도로 개설, 상수도 구축 등 도시 기반시설을 갖추기 위한 대규모 투자사업을 진행하기 했기에 문예회관 건립은 많은 고심 끝에 민간 투자사업 추진으로 불가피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임대형 민간투자사업은 민간 건설사 등이 일단 건립, 건립비를 부담을 하고 향후 이십 년간 우리 시가 시설을 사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최근 민간투자사업 전문 연구기관의 분석 결과 막대한 시설 투자비와 예상 운영비에 비해 문예회관 건립의 편익이 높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간투자사업 추진 결정 당시 어려움을 일정 부분은 예상했지만 타당성 조사를 확보하지 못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더욱이 민간투자사업은 여러 차례 타당성 조사를 이행해야 하는 제도적 문제로 사업기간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 타당성 통과 후에도 시행사업자 지정과 사업 수행률 협상 등 추진 절차가 복잡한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 결정 이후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상승해 이십 년간 임대 비용이 현 시점에서 약 이백억 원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금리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미래 세대의 부담이 계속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민간투자 사업으로 문화회관을 건립한 다른 지자체들 역시 높은 이자 비용과 운영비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다행스러운 것은 최근 우리 시 비약적인 성장세와 더불어 시 재정에 청신호가 켜지면서 문예회관 건립이 자체 재정 투자 사업으로 가능해졌다는, 가능해졌다는 점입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시민의 일자리와 도시의 성장을 위해 기업 유치에 매진해왔고 지난 삼 년 반 동안 여의도 삼 점 오 배 크기의 산업단지를 조성하며 매년 사상 최고 기업 유치 실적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시는 산업단지 입주 기업으로부터 공업용수 시설의 기부 체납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를 통해 연간 최대 백억 원 규모의 세수를 추가 확보할 수 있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우리 시는 지난 이 년간 적극 행정을 통해 다양한 재원을 발굴하는 데 총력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경기 회복에 따른 지방소득세와 교통교부세 등 추가 세수를 확보해 문예회관 건립에 여력을 보탤 수 있게 됐습니다. 문예회관 건립은 우리 시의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우리 시는 이천사 년 이월 타당성 용역을 시작으로 문예회관 건립을 추진했으나 사업 대상지 선정과 건립 규모, 재정 여건 등의 이유로 이십여 년 동안 추진과 중단이 반복됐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매년 인구가 늘고 일자리와 기업이 성장하는 아산시는 일상에서 품격 있는 문화예술을 누리고 싶다는 시민들의 열망을 더는 미루지 않겠습니다. 그럼 변경된 문예회관 건립사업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활용도가 높은 중급 규모의 공연장을 우선 건립해 시민들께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칠, 팔백 석 중급 규모의 공연장을 시민들과 지역 예술인들에게 빠른 시일 내에 선보이겠습니다. 최근 공연예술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형 공연장 가동률이 감소하고 지역 예술인단체 활용도가 높은 중급 규모의 공연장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공연장, 중소공연장, 전시장 건립을 한꺼번에 추진하면서 막대한 사업비에 따른 재정 부담으로 번번이 사업이 무산되었습니다.
우리 시는 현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중급 규모 공연장을 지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삼 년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이 년 전 경험한 민간 투자 사업은 복잡한 행정 절차로 인해 오 년 이상 사업기간을 예상했습니다. 이제 재정투자 사업으로 변경됨에 따라 문예회관 완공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오히려 더 앞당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째, 소공연장과 전시장은 공연 전시 트렌드 변화에 맞춰 국비 공모 사업을 통해 실감형 콘텐츠 시설을 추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온라인 실시간 콘텐츠 구현 방식의 새로운 문화시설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시민들이 여가 문화를 위해 역점으로 추진하는 곡교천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한 실감 콘텐츠 시설을 문예회관 부지에 국비 사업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문예회관 조성 전까지 당분간 대공연장은 경찰 인재개발원의 천팔백 석 규모 차일역홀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함께 극복하는 과정에서 선도적 역할을 해준 경찰 인재개발원과 협력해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운영 중인 평생학습관의 공연장과 시청 시민홀, 도고 코미디홀, 배방읍 행정복지센터 공연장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셋째, 새로 지어질 아산문예회관은 공연장을 중심으로 시민과 문화예술단체가 함께 호흡하는 문화예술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 지역 예술인들과 주민들에게 활짝 열린 공간인 문화예술체험장, 실험극장, 창작공간, 야외 공연장과 어르신과 아이들이 자유롭게 활동하는 강의실과 세미나들 등 커뮤니티 공간을 활용해 활용도를 높이겠습니다. 아산문예회관의 구체적인 사업계획은 전문가와 시민 그리고 지역 문화예술인의 목소리를 담아 빠른 시일 내 기본계획 수립과 타당성 조사 용역을 내년 하반기까지 완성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생활 전반이 위축되면서 시민들이 문화예술을 향한 열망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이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해 일상이 풍요롭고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한 핵심 사업인 문예회관 건립 사업을 우선 추진 가능한 시설부터 확실하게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또한 새로운 형태의 문화시설을 계속 발굴해 일상이 행복한 문화도시를 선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리며 연말연시를 맞아 가족과 훈훈한 시간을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